이렇게 보면은 안쪽에 주방이 있고요. 안녕하세요. 원주 지역의 건물 매매 전문 원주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요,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4층 규모의 상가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건물에 들어보면은 대단지 아파트, 포스코 더샵 아파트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뒤에 아파트가 있다 보니까 배후 수요가 넘쳐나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1층 상가 수요도 높고요. 원룸에 대한 수요도 많은 곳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번 매물은요, 4층에 주인 세대가 있고요. 주인 세대에다가 그 위층으로는 다락방까지 있습니다. 침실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 곳이라서 가족과 함께 거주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월세를 받으면서 주거까지 같이 해결할 수 있는 매물이고요. 이번 매물이 소재한 곳은 원주시 명륜동입니다. 대지면적 60평에 건평은 125평으로 되어 있고요. 2012년도에 준공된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7억 2천만 원입니다. 현재 대출은 2억 5천만 원 정도가 가능하고요. 현재 임대보증금이 4,600만 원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 가격의 대출과 임대보증금을 공제할 경우 실제 건물 인수에 필요한 현금은 4억 2,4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1층부터 살펴보면 1층에 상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앞에 스킨케어 네일샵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보증금 500에 월세 50만 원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작은 상가는 보증금 300에 월세 30만 원이고요. 2층과 3층에는 각 층마다 1.5룸이 3가구씩 있습니다. 보증금 300만원에 월세 35만원 정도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4층에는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이 거주 중에 있는데요. 이를 월세를 놓을 경우에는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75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발생되는 월세 수익은 364만원입니다. 건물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물 외관을 살펴보면은 모두 돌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외관도 굉장히 깔끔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물의 측면으로 가서 보면은 여기 이렇게 주차장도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하면은 현관문이 있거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계단을 올라가면은 이렇게 2층이 있고요. 1호, 2호, 3호 각각 1.5룸 3가구가 있습니다. 3층도 동일한데요. 여기 올라와서 보면은 이렇게 1, 2, 3 1.5룸 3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층 더 올라가면은 4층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주인 세대 관리도 아주 잘 해놓으셨거든요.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와서 살펴보면은 먼저 현관입니다. 왼쪽에는 신발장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중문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들어와서 오른쪽에 거실이 있고요. 거실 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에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안쪽에 주방이 있고요. 여기 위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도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 들어와서 보면은 화이트 톤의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안쪽 들어와서 보면은 여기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서 보면은 세탁기, 건조기, 보일러실 두고 쓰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다시 나와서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먼저 왼쪽에 첫 번째 침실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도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다시 나와서 이쪽에 여기도 이렇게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침실입니다. 침실 안쪽으로 이러한 공간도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나와서 여기 또 안쪽으로 가면은 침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총 3개의 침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으로 보면은 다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위로 걸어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은 다락이 있습니다. 다락에 이런저런 짐 적재해 두고 사용하는 거 볼 수 있고요. 여기에서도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쪽 옥상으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보면은 여기처럼 옥상 면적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안쪽 가면 또 더 넓은 옥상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명륜동에 소재한 매매 가격 7억 2천만원 상가주택 매물이었습니다. 현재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주 지역 건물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파실 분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